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박 오늘 경마의 정필봉입니다. 7월 2일 일요일 부산경마입니다. 자, 오늘 일요일 경마는 노을 경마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경주가 조금 일찍 시작하고 조금 일찍 끝납니다. 야간 경마는 9시에 끝이 나지만 노을 경마는 8시에 끝이 나죠. 그래서 조금 안정적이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듭니다. 자, 오늘 일요 경마도 재미있는 경주가 제법 많이 있는 그런 하루가 아닌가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오늘 일요일 경마는 편성만 놓고 보면요, 금요일 경마보다도 혼전도가 높은 그런 하루예요. 비록 6개의 경주지만 이 6개의 경주가 모두 다 비슷한 능력을 지니고 있는 마필들이 도전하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치열한 난타전이 예상이 되고 있는 그러한 하루라고 판단이 되고 있죠. 자, 오늘도 변함없이 필봉이는 2경주와 4경주, 일요일 부산경마 2경주와 4경주를 승부경주로 들고 나왔습니다. 팬 여러분들과 함께 2경주와 4경주에서 자, 배당 승부 못 떨어지게 한번 적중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자, 오늘 1위 경마 부산 1위 경마에서 대박나는 하루를 만들 수 있다. 자신있게 말씀드리면서 1경주 시작을 하죠. 국산 5등급 경주죠. 1300m 경주. 자, 이번 경주도 비슷한 능력을 지니고 있는 마필들 간의 한판 대결인데, 1번 응림여수, 2번 럭키노바, 그리고 4번 라이징 더비, 9번 드림질주. 여기에 배당 마필인 3번 남방전설. 이러한 마필들이 입상권 도전이 가능한 그러한 경주라고 판단이 되네요. 자, 기타 나머지 마필들 중에서도 5번 막강질주라든지 6번 서라벌 돌풍, 11번 댄싱 블레이즈와 같이 또 입상권에 도전할 수 있는 세력들이 상당히 많은 그러한 경주이기도 합니다. 치열한 난타전이 예상이 되는데, 자, 편성만 놓고 보면은 선행을 나갈 수 있는 마필들이 많지가 않아요.
2번 럭키노바 또는 3번 남방전설, 4번 라이징 더비 쪽에서 선행을 모색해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죠. 자, 하지만 선행을 간다 해서 이 마필들이 자꾸 선행을 나가는 말들이 아니라 초반에 밀고 나갈 수밖에 없는 선행마라면 그만큼 초반 자리 싸움을 하다 보면 위험해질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결국 가장 안정권에 있는 마필이 뭐냐? 바로 9번이죠. 드림 질주. 자, 이 9번 드림 질주도 기본 순발력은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선행을 가면 좋고요. 선입으로 따라가도 되는 마필이 아닌가 싶어요. 자, 정도윤 기수와 기승을 하고 있지만 마필 상태만큼은 짱짱하죠. 아주 걸음발이 상당히 가볍고 좋습니다. 결국 9번 드림질주 이번 경주 무조건 노려야 할 마필이 아닌가, 무조건 놓고 때려야 될 마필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지고 있네요. 결국 9번 드림질주와 함께 후차권에서 관심을 갖는다면 승군전에 나서고 있는 2번 럭키노바나 4번 라이징 더비, 그리고 배당을 내줄 수 있는 1번 응림여수까지 4파전 구도로 압축을 좀 하면서 이번 경주를 마쳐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9번 드림질주 정도현 기수가 기승하고 있지만 자, 능력 발휘가 가능한 만큼 9번 드림질주를 축으로 2번, 4번 그리고 1번 이렇게 노림수를 줄 수 있는 후차권 세력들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경주도 승부예요. 이번 경주도 또 반가운 마필이 있죠. 우리에게 항구라를 제대로 선물해준 마필이 있습니다. 아실 거예요. 우리 팬 여러분들은. 4주 전에 필봉이가 승부경주로 때려드렸던 5번 소나틸드. 소나틸드가 직전 경주 우승을 하면서 복승식은 86.4배, 쌍승식은 173배 나왔죠? 자, 요거 제대로 엮어서 먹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분이 상당히 좋았었는데 이번에 또 한번 소나틸드가 나오네요. 자, 이 5번 소나틸드는 상당히 준비 기간을 길게 가져가면서 아주 훈련들을 많이 올려놨는데, 분명한 것은 직전 경주만큼 그 이상의 걸음이 나아지고 있고 신발이 느껴지고 있다. 결국 5번 소나틸드를 한 번 더 놓고 때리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결국 5번 소나틸드 때문에 한 번 더 승부경주로 가는 경주가 바로 이번 부산 2경주입니다.
직전 경주 소나틸드 때문에 우리가 항구를 했더라면 이번에 자, 부담 중량은 많이 늘었지만 5번 소나틸드를 축으로 놓고 한번 더 승부를 해보자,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후차권도 자, 지금 노림수의 마필들이 몇 주 있어요. 노려야 할 마필들이 몇 주 있습니다. 그 마필들 위주로 해서 자, 조교가 좋았던 마필 위주로 해서 자, 승부를 본다라면 충분히 이번 경주 또한 항구를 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 절호의 타이밍이 아닌가 이렇게 판단이 되고 있기 때문에 자, 이번 경주를 한번 제대로 붙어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집니다. 자, 소나틸드가 한 번 더 들어오게 되면 요거 또 한 번, 지난번에 복승식이 86배가 나왔지만 이번에는 반토막 내지는 3분의 1토막이 날 것 같아요. 20배 내지는 30배, 40배까지 관심을 가져볼 수 있는 소나틸드가 아닌가, 이렇게 판단이 되는데, 자, 이번 부산 이경주, 자, 소나틸드를 놓고 한 번 더, 자, 승부경주로 들어가는 경주 부산 이경주입니다. 이제 꼬랑지 후차권만 잘 찾으면 되겠죠. 자, 소나틸드 또 한 번의 선전을 기대하면서 이경주 오늘의 첫 번째 승부처 팬 여러분들과 함께 필봉이가 힘차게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팬 여러분들도 필봉이를 믿고 함께 하시면서 이경주에서 소나틸드를 가지고 또 한 번 항구라 제대로 때려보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3경주가 혼합 4등급 1300m인데요. <clears throat> 이번 경주도 만만치가 않아요. 아직 기복을 보여주고 있는 마필들 간의 혼전 경주죠. 축이 없는 경주입니다. 그나마 9번 캡틴 블레이드가 데뷔 후에 이렇다 할 성적이 안 나오니까 바로 외부에 휴양을 갔죠. 그리고 나서 지금 현재 2연속 우승을 거머쥐고 있는 캡틴 블레이드입니다. 그렇다면 이 9번 캡틴 블레이드는 이번에도 편성이 약하기 때문에 또 한 번 때릴 가능성이 그만큼 높아졌죠. 자, 9번 캡틴 블레이드와 함께 후차권으로 관심을 가질 수 있는 4번 테리온 마초, 그리고 1번 폭풍의 제왕, 2번 계림의 질주, 7번 영광의 컨트리. 여기서 조금 더 나간다면 3번, 그리고 8번, 11번, 12번 모두 다 입상권 도전이 가능한 그러한 경주 흐름이기 때문에 신중한 배팅 전략을 세울 수밖에 없는 3경주가 아닌가 이렇게 보여지고요. 이제 4경주가 자, 이제 두 번째 승부경주입니다. 국산 4등급 1200m 경주로 자, 시행이 되고 있죠. 이번 경주도 우리가 그 승부로 놓고 때릴 수 있는 마필이 있는데, 자, 기복을 보이고 있는 마필들보다는 오히려 <clears throat> 걸음은 다 나왔지만 걸음은 다 나왔지만 승부 의지가 엿보이고 있는 그러한 마필로 놓고 공략해 들어간다라면 충분히 또 먹을 수 있는 그러한 여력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싶어져요. 자, 편성도 그렇고요. 또 마필들의 능력도 그렇고 뭐 출전하고 있는 마필들 다 그렇죠. 몸싸움 싫어하고 모래 맞는 거 싫어하고 결과적으로는 어떤 놈이 먼저 승부 의지에 대한 강한 집착으로 인해서 자리 싸움에서 이기고 선행으로 갈 것이냐, 여기에 따라 이 1200이라는 그 경주거리의 특성에 따라서 누가 먼저 선두권으로 치고 나가서 버티느냐에 따라서 먹느냐 못 먹느냐가 결정되지 않을까 싶어집니다. 자, 무조건 먹어야 되겠죠. 먹기 위해서 승부하는 거니까요. 자, 무조건 먹어야 되는 경주 부산 4경주라고 보여집니다. 자, 팬 여러분들과 함께 부산 4경주 일요일 마지막 경주 부산 4경주에서 팬 여러분들과 함께 필봉이가 두 번째 승부처를 깔끔하고 멋있는 그러한 마본으로 압축해서 잡아드리겠습니다. 자, 팬 여러분들의 많은 사랑과 성원을 부탁을 드리면서 5경주로 가겠습니다. 국산 3등급 1800m인데요. 자, 이번 경주 <clears throat> 6번 디바인킹 능력마죠. 직전 경주는 늦발 그리고 외곽을 돌면서 치고 날라왔는데 아쉽게도 3착이었습니다. 이번에도 이 6번 디바인킹이 늦발만 피해준다라면 충분히 우승까지도 엮어볼 수 있는 이런 상황이 아닌가 이렇게 판단되고요. 5번 매직라인, 3번 파인드림 두 마리 마필도 동반 입상, 자력 입상이 가능한 만큼 관심을 가져볼 수밖에 없네요. 그나마 배당을 조금 노려본다면 2번 태양의 신화 또는 9번 화려한 함성 쪽에서 작게나마 이변을 일으킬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는 부산 5경주였고요. 자, 이제 마지막 경주인 부산 6경주는 1등급 1200m 단거리 경주입니다. 자, 단거리 경주인 만큼 선행을 나가는 마필이 그만큼 유리하겠죠. 자, 이 유리한 경주의 흐름을 잡아갈 수 있는, 마필 2번 트리플 파워가 아닌가 싶어요. 트리플 파워도 기본기가 상당히 튼튼한 마필입니다. 빠른 순발력과 지구력을 겸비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트리플 파워가 다실바 기수가 여기서 선행을 치고 나가준다라면은 충분히 한 바퀴 돌아줄 수 있는 가능성이 열려 있고요. 자, 19조 김영란 마방에서 출전한 1번 매치파워와 오뚜오뚜기. 자, 이 오뚜오뚜기는 순발력은 대단히 좋은 마필이에요. 결국 오뚜오뚜기가 1200m이기 때문에 선행을 나서는 순간 버티기 가능한 복병 마필이 아닌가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자, 하지만 5번 오뚜기 오뚜기보다 더더욱 지금 컨디션 자체가 올라오고 있는 1번 매치파워, 그리고 배당을 노려볼 수 있는 4번 페르디 도포모로이, 이러한 마필들이 입상권에 도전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6번 슈팅 브라운도 사실 무시할 수는 없는데 슈팅 브라운은 실전에서는 이상하리만치 걸음이 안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큰 믿음은 안 가죠. 자, 5번, 1번 두 마리의 마필과 함께 4번 페르디 도포모로이까지 세 마리를 후차권으로 한번 공략해 보겠고요. 2번 트리플 파워 5 능력상 여기서는 한 수 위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봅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1위 경마 부산 6경주 모든 예상이 끝이 났네요. 자, 오늘 1위 경마 부산 6개 경주가 상당히 혼조도가 높기 때문에 그만큼 이변이 일어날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자, 이변이 일어났을 때 그 중심에는 항상 필봉이가 여러분과 함께 하고 있고요. 또 여러분과 함께 하고 있는 필봉이가 고배당을 심심치 않게 지금 맞춰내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좋은 결과 만들어낼 수 있는 일요일이 아닌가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 일요일 경마도 팬 여러분들 모두 다 건승하십시오. 그리고 대박나는 일요일 되시길 바랍니다. 필봉이는 다음 주 7월 첫째 주 부산경마의 마본을 정확하게 뽑아서 팬 여러분들과 함께 또 한번 멋진 승리로 7월 첫째 주 경마를 마감 한번 지어보겠습니다. 자, 오늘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의 말씀 드리겠고요. 다음 주 보다 더 질 좋은 예상으로 팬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건승하십시오.